왜? 자, 유튜브 구독자분들, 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잠시 채아씨 옆에서 멘트 좀 하고 있으세요. 채아씨, 선글라스 드릴게요. 잠시만요. 저 화장실 좀, 빨리 심해려. 화장실 갔다 와서 바로 시작할게요.
내거 있어.
채아씨, 선글라스.
내 거 있어, 내 거.
아, 있어요? 그럼 일로 앉으세요. 잠시 화장실 좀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아, 너무 덥다.
아, 나 빨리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유. 뭔가 쫄려요, 진짜. 가버리자. 가격이 모자라네. 아닌가?
갑시다.
깜짝아.
왜?
아니야.
자, 형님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바로 오늘 일단 레전드 바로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은 추천 봐드리고요.
아, 더워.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형님들, 오늘 일단은 1000개입니다, 여러분들.
아, 더워.
근데 왜 웃어요, 갑자기?
너무 덥다.
왜 이렇게 웃어? 너네 왜 이렇게 웃냐, 갑자기? 자, 형님들, 지금부터 오늘 우리 다무송님께서, 다무 형님께서 일단 올렸고요. 그 다음에 여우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한번 지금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너무 덥다.
뭐? 캐시 왜? 뭐야? 뭐야! 캐시 어디 갔어? 캐시 어디 갔냐?
내가 그냥 다 써버렸는데.
아, 미친야! 미친야! 야, 이 새끼! 아니, 잠시만요, 캐시! 진짜 났었어?
어?
아니, 이 새끼 도라이가, 진짜. 아, 진짜 났었어?
응.
뭐 샀어?
없잖아. 아이고.
아니, 16만원이라고! 진짜 났었어?
응. 아이고.
뭐 샀냐? 이 새끼 차 삭제도 한 거 아니야? 파라곤. 아, 차는 삭제 못해, 어차피. 비번 써야 돼, 오케이. 아니, 16만원 어디 갔어? 뭐 샀냐?
저거. 52억.
92, 92. 와! 와, 이 새끼 뭐 했어, 너? 지금 큰 그림 그리냐? 와, 깜짝 놀랐네, 진짜. 와! 와.
와, 존나 깜짝 놀랬다, 진짜. 와. 와. 잠시만, 이거 취소하면 돌아오죠? 뭐야, 이거? 150, 와, 150기 50. 와, 개쫄았네, 진짜. 야! 확정 누를 뻔했어, 나 모르고. 와, 잠시만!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잠깐만. 야, 구매 취소해야 돼. 야, 확정 누를 뻔했어. 와, 잠시만. 자, 취소 눌러야 돼, 취소. 구매 취소를, 와, 나 확정 누를 뻔했어, 진짜. 너무. 취소. 구입 취소하면은 사라진다. 오케이, 취소. 오케이. 캐시. 아! 어! 뭐야, 캐시 없, 야, 잠깐! 야, 캐시 어디 갔어! 아, 돌았어! 와, 나 진짜 왜 이러냐, 이거 오늘. 시작부터. 와, 나 진짜 시작부터 미치게 하네, 진짜 오늘. 아, 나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 와, 씨. 와, 나 잠깐만, 지금 아까 혼자 심해려. 와, 잠시만. 와! 이 새끼야. 시청자분들 시켰어? 시청자분들 시켰어?
아니.
와, 이 새끼 이거 완전 진짜. 와, 나 진짜 바지 쌀 뻔했네, 지금. 자, 일단은 형님들, 와. 다시 캐시 돌아왔습니다. 와, 나 진짜 바지 쌀 뻔했어, 진짜. 농담 안 치고. 와, 바지 쌀 뻔했어. 장난치지 마. 나 진지해. 와, 나 진짜. 와, 진짜 방금 농담 안 치고, 한 10년, 10년, 진짜, 와, 삭감됐어. 10년 삭감됐어, 진짜. 내 생명줄이 진짜 농담 안 치고 10년 삭감됐어, 진짜 농담 안 치고 방금. 와. 자, 형님들, 그러면요, 이제 됐죠? 가겠습니다. 자, 100개, 200개, 300개, 400개, 500개. 이 새끼 유튜브, 너 유튜브 출연하고 싶냐? 이 새끼 이상하네, 근데 진짜 형들. 아니, 열렬이라는 새끼가. 아니, 내 캐시를 막 쓰, 와, 나 진짜 네 유튜브 출연하고 싶냐? 큰 그림 그리냐? 와, 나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진짜. 자, 일단은 몇 개 샀죠, 지금? 잠시만요. 500개, 600개. 뭐, 킥뷰 감사하다고. 잠시만, 뭐야? 킥뷰 썼어, 너?
아니. 귓가에 안 뜨는데?
야, 킥뷰 5장 없어졌는데?
킵이 5장 없었는데. 그래도 뭐, 5장은 괜찮아. 5장은 괜찮아. 뭐 어차피 시청자분들 선물 줬다 생각하고, 5장 정도는 괜찮아. 너 만약에 키퓨까지 다 썼으면 그냥 농담 안 치고 현피각이다, 진짜. 바로. 바로 그냥 생방송 현피입니다, 그냥. 바로 파이터 가야 돼, 진짜 농담 안 치고. 얘 진짜 키퓨 5장만 써서 다행이지, 만약에 다 썼으면 진짜 바로 진짜 현피각이었어요. 진짜 바로 옆에서 그냥 맞짱 깠습니다, 진짜. 뭔 20장이야, 어그로 끄지 마. 자, 일단 100개 1000개 사겠습니다, 1000개. 1000개 살게요. 자, 1000개, 900개. 자, 900개 샀고요. 이제 1000개까지 샀습니다. 자, 1000개까지 구매 완료했고요. 1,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개입니다.